전기차 혁신의 선두주자인 테슬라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이번 분기 테슬라의 매출은 백구십삼억 달러로 전년 대비 구 퍼센트 감소하며 시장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. 순이익은 사억 구백만 달러로 전년 대비 무려 칠십일 퍼센트 급감했는데요. 주당 순이익, 즉 이피에스는 영 점 이십칠 달러로 역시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. 자동차 부문 매출은 이십 퍼센트 감소했고 차량 인도량도 십삼 퍼센트 줄어든 삼십삼만 육천 대 수준에 머물렀습니다. 반면 에너지 저장 부문은 육십칠 퍼센트 성장하며 이십칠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지만 전체 매출 감소를 만회하기엔 부족했습니다. 테슬라의 향후 전망으로는 일론 머스크는 최근 정치 활동에서 한 발 물러나 테슬라에 더욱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저가형 전기차를 출시하고 유월에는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. 단기적으로는 불확실성이 크지만 자율주행과 에너지 사업의 미래 성장 가능성은 여전히 유효합니다. 따라서 투자자들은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.